현재 무대에는 레드 존은 사라지고 생존 등수인 십 등부터 이십육 등까지 발생돼 있습니다. 그럼 중위권 생존자를 발표하겠습니다.
와, 제발.
빨리 나와, 빨리 나와.
십 등 전준표 참가자.
오.
다행이다, 준표.
큰일 났다, 진짜. 아, 그냥 나 탈락만 안 했으면 좋겠어.
십일 등 한유섭 참가자. 지난 일 차 등수에서 팔 등이었던 한유섭 참가자 세 계단 하락해 일 라운드 최종 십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다음으로 십이 등 윤재용 참가자. 지난 일 차 등수에서 십이 등이었던 윤재용 참가자 등수 변동 없이 일 라운드 최종 십이 등을 차지했습니다.
응, 다행이다.
십삼 등 미라쿠 참가자. 십사 등 공육 김승호 참가자. 십오 등 안신 참가자. 십육 등 서윤덕 참가자. 다음으로 십칠 등 노기현 참가자. 지난 일 차 등수에서 십팔 등이었던 노기현 참가자 한 계단 상승해 일 라운드 최종 십칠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
어, 쌀 남았다, 현도.
와, 이건 진짜 모르겠네. 더 모르겠어.
십팔 등 정재영 참가자. 지난 일 차 등수에서 십삼 등이었던 정재영 참가자 다섯 계단 하락해 일 라운드 최종 십팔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
점점 자리가 없어지고 있어 지금.
여덟 자리 남았어.
십구 등
미도리 형? 지하오 형, 지하오, 지하오, 지하오.
지아하오 참가자. 지난 일 차 등수에서 십칠 등이었던 지아하오 참가자 두 계단 하락해 일 라운드 최종 십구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
아... 이십 등.
이십 등 서지호 참가자.
손에 땀 봐봐, 씨.
이십일 등 정현욱 참가자. 다음은 탈락 위험군 레드 존을 벗어난 참가자입니다. 이십이 등 이도하 참가자. 이도하 참가자는 지난 일 차 등수보다 다섯 계단 상승해 일 라운드 최종 이십이 등으로 탈락 위험군인 레드 존을 벗어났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와, 도하 진짜 축하한다.
울지마, 울지마, 울지마! 울지마!
안 울어, 안 울어, 안 울어, 안 울어.